스코틀랜드의 한 교회에서 주일 낮 예배 시간에 선교 헌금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간절했습니다. 아직도 아프리카에는 복음을 접하지 못하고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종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예수 복음이 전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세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직접 갈 수 있습니다. 둘째는 다른 사람을 보낼 수 있습니다. 셋째는 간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세 가지 중에 어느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목사님의 설교에 교우들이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교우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정성스럽게 선교 헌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줄에 맨 뒤쪽에 있었던 한 소년이 헌금 궤 위에 올라가 앉았습니다. 몇몇 사람들이 그 소년을 꾸짖었습니다. 그러자 그 소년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제게는 바칠 돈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 자신을 아프리카를 위해 몽땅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내 이름이 뭐니? 리빙스턴입니다. 그럼 너는 몇 살이니? 12살입니다. 그 소년은 장차 검은 대륙의 아버지로 불리었던 바로 그 리빙스턴이었습니다. 리빙스턴은 자신의 그 약속대로 아프리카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바친 후에 유해가 되어 고국으로 돌아와 웨스트민스터 교회당 묘지에 안장되었습니다. 그는 죽음을 목전에 두었을 때 이런 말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의 예수님, 나의 왕, 나의 생명, 나의 전부시여, 나는 다시 한 번 더 내 생애를 당신께 드리나이다.
청소년 때 리빙스턴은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 피 흘려 죽으셨다는 그 사실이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예수님처럼 제물로 바쳐지고자 아프리카를 위해서 자신을 몽땅 바치겠노라고 다짐하고 헌신코자 했습니다. 지난 세기와 현 세기의 가장 위대한 영적 거인에 속하는 부흥사 빌리그램 목사님과 예수전도단의 창립자인 로렌 커닝햄 목사님은 청소년 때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는 그 사실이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청소년의 때 자신의 삶을 온전히 예수님께 바치고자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그들은 그들의 다짐대로 평생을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들도 리빙스턴이나 빌리 그레엄 목사님이나 로렌 커닝햄 목사님처럼 똑같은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 흔적은 과연 무엇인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 공로로 우리 모든 죄가 속함을 받은 그 흔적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가장 적절한 단어는 과연 무엇인가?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어찌 그 두렵고도 무서운 그 죄가 깨끗하게 씻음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행동이나 섬김이나 헌신이나 공로나 희생이라 할지라도 우리 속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죄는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속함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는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죄를 짓기 때문에 소망이 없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구속받지 못하기 때문에 소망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날마다 죄를 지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리스도인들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예수님 보혈로 우리 모든 죄로부터 구원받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는 모두가 하나님 은혜를 입고 사는 자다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22절 말씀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요. 율법을 따라 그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보혈은 속죄의 능력을 갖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보혈의 피 공로로 우리 모두 깨끗하게 죄를 씻음받게 되었습니다. 참 부끄러운 고백인데 이 사실은 제 아내도 모르는 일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친구의 돈을 훔친 적이 있었습니다. 아침 조회 시간이 되어서 친구들은 모두 운동장으로 나가고 저는 당번이어서 마지막으로 교실을 나가다가 발에 책가방이 채였습니다. 그 가방에 내용물이 쏟아지고 책 안에 있던 돈 200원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탐심이 생겼습니다. 가방 속에 돈을 다시 넣지 않고 제 호주머니에 넣고 조회하고자 운동장으로 급히 나갔습니다. 아침 조회 시간 내내 가슴이 쿵쾅쿵쾅해서 빨리 들어가서 다시 돈을 돌려놓으려고 조회 마치자마자 급히 교실로 들어갔는데 이미 교실 내에는 난리가 나 있었습니다. 원일이라는 친구가 저축할 돈이 없어졌노라고 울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하기도 하고 겁이 나서 그 돈을 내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버님이 직장을 사천에서 대구로 옮기게 돼서 저도 대구에 있는 초등학교로 전학을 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1980년에 5.18 등등의 국내 정세로 학교에 휴령이 내려서 학교를 가지 못하고 시골 집에 내려가 있었습니다. 그때 틈만 나면 시골 교회에 가서 살았습니다. 어느 날 밤에 청년부 기도회를 마치고 따로 남아서 기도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놀랍게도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저희 모든 죄가 깨끗하게 사해진다는 그 사실이 제게 믿어졌습니다. 그 감격으로 눈물 콧물 흘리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때까지 제가 지었던 많은 잘못들이 마치 파노라마처럼 제 앞을 한 컷씩 지나갔습니다. 눈을 감고 있는데도 제가 지은 그 죄들이 한 컷씩 제 앞을 지나갔는데 그때 초등학교 3학년 때 친구의 돈을 훔친 것도 한 컷이 돼서 제 앞을 지나갔습니다.
저는 제 모든 죄에 대해서 자복하고 통회함으로 저희 모든 죄가 깨끗하게 사해진 그 사실을 저는 자기 확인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참 신기하고도 놀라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 공로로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음 받으심이 정말 믿어졌습니다. 그날 밤 보았던 다른 잘못들은 그래도 이해할 만했는데 돈을 훔친 것은 당사자의 용서를 구해야 될 잘못이어서 참 고민이 되었습니다. 얼마 동안 고민을 하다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제가 돈을 훔쳤던 원일이라는 친구를 직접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사천에 살고 있던 사촌 동생에게 원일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물었더니만 제 사촌 동생이 원일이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원일은 진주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 당시 서울대 국문학과에 재학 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일에게 전화를 했더니만 친구는 저를 아주 반갑게 맞았습니다. 며칠 후 사천에 있는 노산공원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하고 친구를 만나려고 버스를 타고 대구에서 사천으로 내려갔습니다. 봉투에 200원을 넣고 내려가는데 마음이 이런저런 생각으로 많이 착잡하기도 하고 또 간절한 마음도 제게 있었습니다. 원일이 친구를 만나러 노산공원 커피숍에 들어갔는데 원일이만 나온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 친구 7명이 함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대구로 진학한 후에 처음 만나는 만남인데 저를 참 반갑게 친구들이 맞았습니다. 원일이만 만나서 잘못을 고하고 용서를 받으러 갔는데 일이 좀 꼬여졌습니다. 한참 후에 용기를 내서 원일이만 바깥으로 불러내서 그때 있었던 돈을 훔친 사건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원일이는 전혀 그런 기억이 없었습니다. 저보고 장난치냐고 웃으면서 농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 보혈로 죄 용서를 체험하고 너에게 직접 용서를 구하고자 내가 너를 찾아왔다고 200원을 봉투에 넣은 것을 꺼내니까 친구가 그래, 그러면 내가 너 용서했다며 커피값 내는데 보태 쓰겠다고 했습니다. 비록 어린 시절 이야기지만은 목사가 돈을 훔치다니 부끄러운 이야기여서 설교 가운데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제게는 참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예수님 보혈로 죄를 용서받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신뢰를 들고 싶었습니다. 교우도 예수님 보혈의 피로 죄를 용서받고서 다시는 그 죄에 대해서 고통당하거나 아파하지 않도록 말씀드리고 싶은데, 다른 사례를 찾기보다 이 이야기가 가장 좀 적절하다고 제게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보혈로 용서를 체험한 후에 그 믿음 가지고 그 믿음대로 그때 행했던 그 이야기를 교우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의 피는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들 가운데 혹시라도 지난 죄로 인해서 아직도 그 굴레를 사슬을 끊지 못하고 고통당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 죄는 예수님 보혈의 피 공로로 이미 깨끗하게 씻음받았습니다. 다시 그 죄로 돌아가서, 옛날로 돌아가서 고통당하는 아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용서받은 체험이 있기 때문에 지난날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게 해서 치열하게 씨름하며 살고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혈로 죄를 용서받았다는 믿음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죄의 용서 체험 이후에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지은 죄에 대한 용서 체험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 믿음대로 지금 살아가십니까? 그러시다면 우리는 이제는 우리 믿음의 삶이 용서를 받은 자에 걸맞게, 내가 가진 그 믿음에 걸맞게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믿음만 있고 삶이 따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약속하신 그 놀라운 은혜나 복의 일부만 맛보고 그냥 그대로 그치고 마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보다 먼저 지난날 우리가 지은 죄의 굴레에 빠져 더 이상 신음하거나 고통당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이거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은 죄의 용서를 체험한 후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우리는 좀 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단번에 드려지신 대속의 제물이라는 사실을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단번에 드려져서 죄를 속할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9장 25절 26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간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구약 성경의 대제사장들은 7월 10일이 되면 자신의 죄와 백성들의 죄를 속함받기 위해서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자신의 피가 아닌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가서 하나님께 바치고 뿌렸습니다. 그러면 백성들의 모든 죄가 사함받는다고 믿어졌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은 7월 10일 날 짐승의 피로 속죄 죄를 지난 후에 그때 그 해에 죄에 대해서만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매년 짐승을 죽여 그 짐승의 피로 지성소에 들어가 그 의식을 행하고 죄에 대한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짐승의 피를 뿌리고 죄에 대해서 속함을 받았다 믿고 나왔을 뿐이지 자신은 의식만 행하고 다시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짐승의 피로 죄에 대한 용서를 받은 그 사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식으로 육체를 정결하게 하고 그렇게 하였지만 일시적인 효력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럼 매년 그들은 죄에 대해서 용서받고자 짐승의 피를 흘려서 지성소에 들어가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자신의 피를 흘려서 우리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누구의 피나 짐승의 피를 가지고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기 때문에 이 죄의 대속은, 죄에 대한 용서받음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 구주로 믿어지고 그리스도를 믿어진 후에 죄에 대한 용서를 받았다면 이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자는, 모든 죄로부터 용서받은 자는, 이 사실을 확신 가운데 믿는 자는 어제와 다른 삶을 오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이 진정으로 내게 믿어진다면 우리 이 땅에 믿음의 삶을 살면서 얼렁뚱땅 적당하게 대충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물론 믿음의 삶을 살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삶의 방향은 아주 분명합니다. 예수께서 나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사하시고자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이 사실이 믿어지기 때문에 오늘도 용기 내어서 또 씨름하면서 좀 더 바르게 살고자 합니다. 조금 더 정직하게 살고자 합니다. 오늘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저는 그렇다면 언제나 바르고 정직하게 사는가? 그렇지 못합니다. 정말 바르고 곧게 살려고 정직하게 살려고 씨름하죠. 애를 쓰고 때로는 기를 쓰기도 하지만 삶 따로 믿음 따로 일 때가 어찌 한때 두 때만이겠습니까? 그러면 소망이 있는 것은 언제 어떤 때라도 예수께서 보혈의 피를 흘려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던 그 사실은 언제나 제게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저를 돌이키게 하고 또 바른 길로 이끄는 것을 일상 속에 지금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길보다는 바른 길을 항상 의식하고 그 길로 가려고 몸부림치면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좀 더 보다 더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 모든 죄가 씻음받은 사람들입니다. 지금 당장 바뀌시라는 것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할 수 있지만은 늦추거나 뒤로 미룰 수 있는 사안은 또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타이밍이 우리 모두에게 아주 긴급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바꾼다는 것은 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쩌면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 보혈의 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바르게 살고자, 정직하게 살고자 서로를 지켜봐 주시고 서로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시고 서로를 칭찬해 가면서 하나님 기뻐하신 그 길로 함께 달려가야 됩니다. 함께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나다나엘의 말처럼 나사렛은 버려진 땅 갈릴리에 별 볼일 없는 작은 어촌 마을이었습니다. 그 어촌 마을에도 산 쪽으로 더 들어갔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산촌 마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산촌 마을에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버려진 땅 갈릴리의 산촌 마을이니까 더욱 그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께서 버려진 땅, 별 볼일 없는 땅 나사렛에서 자라나심으로 나사렛은 선한 것이 나오는 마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터전이 나다나엘이 말한 선한 것이 나올 수 없는 그런 텃밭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나사렛과 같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을 하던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믿어지자 예수님이 12제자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사렛에서 나온 그 예수님을 전하고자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산채로 가죽이 벗겨지기까지 하며 순교하였습니다. 우리들도 나다나엘처럼 예수님 그리스도로 믿어지면 우리 삶 속에 선한 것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이 그대로 있는데도 우리 삶 가운데 선한 것이 나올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면 우리 삶 가운데 선한 것이 정말 나올 수 있습니다. 예수님 보혈의 피 공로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선한 걸 드러내고 증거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리빙스턴이 죽음을 목전에 두고 고백한 그 말을 제 가슴에 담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도 이 말을 가슴에 꼭 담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예수님, 나의 왕, 나의 생명, 나의 전부시여, 나는 다시 한 번 더 나의 생애를 당신께 드리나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영혼을 잠잠히 적시는 오늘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 삶으로 날로 날로 성화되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교회 공동체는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로 공동체가 채워지고 또 채워지게 주여 도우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공로 의지해서 좀 더 바르게 살고자, 곧게 살고자, 정직하게 살고자 씨름하고 애쓰는 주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로 오늘도 세상을 잘 살아가게 주여 도우소서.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 보혈의 그 은혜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잘 살아가고자 작심하고 씨름하는 주님의 교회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